백설기는 떡 중에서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맵쌀 가루만 있다면 아주 쉽게 만들수 있습니다. 2주 동안 쌀 한 포대를 쓰며 믹서기로 간 쌀가루로 맛있는 설기를 만들기 위해 테스트했습니다. 방앗간보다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믹서기로 간 쌀가루로 설기 만드는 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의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습식 멥쌀가루 200g, 먼저 방앗간에서 빻은 쌀가루로 백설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백설기 만들기는 간단한 공정과 단순한 재료인 만큼 그 주인공인 쌀가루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쌀가루만 맛있다면 백설기는 아주 맛있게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방앗간에서는 돌로라로 거칠게 빻아서 쌀가루를 만듭니다. 같은 돌로라로 해도 어떤 방식으로 빻느냐에 따라서도 맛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믹서기로 쌀가루를 만들면 칼로 분쇄되어서 거칠게 갈지 못하고 고운 가루가 됩니다. 그래서 폭신한 백설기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질기고 금방 굳어버립니다. 그리고 밥도 쌀이 맛있어야 맛있는 것처럼 떡도 어떤 쌀로 만드느냐에 따라 맛이 천지차이입니다. 이제 백설기 만들어 볼게요. 물주기 하기 전에 지어봅니다. 힘껏 꽉 쥐었는데도 흔들었더니 파스스 부스러기로 부서집니다. 먼저 중간체에 내려줍니다. 물 어른 숟가락 2큰술 줍니다. 보통 100g당 1큰술 정도면 됩니다. 골고루 섞어서 5분 정도 손으로 비벼줍니다. 충분히 비벼줘야 물이 골고루 흡수되어서 촉촉한 떡이 됩니다. 쥐고 흔들어 보면 잘 부서지지 않거나 덩어리로 부서지는 정도면 됩니다. 중간체에 한 번 더 내려줍니다. 설탕 25g, 설탕은 마지막에 넣어야 떡이 뭉치지 않습니다. 빠르게 골고루 섞고 틀에 넣습니다. 찜기에 키친타올 한 장 깔고 시루밑 깔아줍니다. 앞에 테스트 설기 찐 찜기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틀에 가루를 누르지 않고 넣으며 한 번씩 테두리를 채워줍니다. 테두리를 채워줘야 설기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가루 듬뿍 올리고 테두리 채워주며 윗면 정리합니다. 가루 반 넣고 잼 가운데에 조금만 올려줍니다. 잼을 너무 많이 넣어도 설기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틀을 사방으로 살살 움직여 사방에 틈을 만들어줍니다. 수평으로 살살 들어 올려 뺍니다. 약간의 수전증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물솥에 물 반 정도 채우고 팔팔 끓을 때 찜솥에 올립니다. 면보로 감싼 뚜껑 덮고 센 불로 20분 찌고 작은 틀 기준 불 끄고 5분 뜸들이고 꺼냅니다. 믹서기로 간 쌀가루로 만든 백설기입니다. 묵직하고 단단합니다. 방앗간 쌀가루입니다. 정말 말랑말랑하고 부드럽습니다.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저는 근처에 방앗간이 없어서 인터넷으로 습식 멥쌀가루를 주문했습니다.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백설기가 이렇게 맛있는 떡인지 몰랐습니다. 최근 먹었던 떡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 쌀가루만 들어갔는데도 강력한 임팩트가 있습니다. 어떤 쌀을 사용하는가에 따라 맛이 제일 좌우됩니다. 일단 이 집 쌀가루 너무 맛있으니 추천드립니다. 저녁까지 말랑말랑 너무 맛있었습니다. 근처에 방앗간이 없다면 쌀을 불려 가져가는 것보다 이렇게 방앗간 쌀가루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방앗간에서 맛있는 쌀을 제일 잘 알고 있을 테니까요. 이 퍽퍽한 믹서기 쌀가루를 보완하기 위해 저도 전국에 맛있다는 쌀을 몇 종류 사서 테스트했습니다. 먼저 안동농협 백진주쌀, 경기 용인쌀, 그리고 이천쌀입니다. 이천쌀인데요. 처음 것보다는 질감이 낮긴 하지만 그래도 퍽퍽합니다. 이천쌀은 밥을 하면 윤기가 나고 가장 일반적인 맛있는 쌀맛입니다. 안동농협 백진주 쌀은 찹쌀처럼 찰기가 많고 불릴 때도 물을 가장 빠르고 많이 흡수했습니다. 수분 흡수율이 좋아서 촉촉하고 말랑말랑한 질감이 나왔습니다. 방앗간 쌀가루에 비할 바는 못되지만 쫀득하면서 식감도 아주 좋았습니다. 믹서기 쌀가루로 설기 만드는 법. 안동농협 백진주 쌀을 사용하거나 이 쌀과 비슷한 성질을 가진 맛있는 쌀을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믹서기로 쌀가루 만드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믹서기에 분쇄용 칼날 장착합니다. 6시간 이상 불린 안동농협 백진주 쌀을 체에 받쳐 1시간 정도 물을 빼고 사용합니다. 한 번에 맵쌀 200g 정도씩만 갈아줍니다. 쌀 양이 많아서 오래 갈게 되면 너무 곱게 분쇄되니 조금씩만 갑니다. 소금 2g, 쌀이 골고루 갈리게 믹서기를 흔들어 줍니다. 5초 정도만 갑니다. 뚜껑 열고 옆면 아랫면 구석구석 골고루 섞어줍니다. 잘 섞어줘야 안 갈린 쌀이 덜 나옵니다. 믹서기 흔들어주며 5초 갈아줍니다. 중간체에 내려줍니다. 안 갈린 쌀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주먹으로 쥐어보면 흩어지지 않고 덩어리로 깨집니다. 물주기는 하지 않습니다. 설탕 25g 체에 내리고 설탕 넣어야 되는데 깜빡했네요. 설탕 섞고 중간체에 내려줍니다. 키친타올 깔고 시루미 깔고 쌀가루 넣습니다. 여기부터는 일반 설기 만들기와 동일합니다. 면보로 감싼 뚜껑 덮고 센 불로 20분 찌고 불 끄고 5분 뜸들입니다. 첫번째 믹서기 쌀가루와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입니다. 말랑말랑 쫀득쫀득합니다. 물론 방앗간 쌀가루에 비할 바는 못됩니다. 노화 속도도 방앗간 쌀가루보다 빠릅니다. 그래도 몇 시간 정도는 괜찮았습니다. 두고 드실 때는 전자레인지 살짝 돌려 드시거나 밥통이나 찜기로 한번 쪄서 드시면 처음처럼 말랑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백진주 쌀이 찰기가 있는 쌀이라 찹쌀을 소량 섞어서 만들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이 부분은 테스트 해보지 않았습니다. 찹쌀 테스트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힘을 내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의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